됐어. 여기까지 하는데 지금 아주 소리도 예쁘고 잘 하는데 너무 팔분의 육 박자를 팔분의 하나씩 하지 마세요. 자, 여름 해야 돼. 한 번 더 시작. 여러 아직도. 자, 자꾸 똥 차가듯이 이렇게 하면 안 돼. 그냥 여러 쭉 가. 여러 아직도 들려. 여러. 자, 몸이 같이 여러 러 세워라 아직도 이렇게 들리거든. 여러 여러 여기까지 야, 야, 이렇게 가야 돼. 그리고 야 여기도 야 이렇게 한 번 다시 보자. 자, 비바타고 악기 가슴 펴고 열어 시작. 세워라 계속 흘러가. 여러러 어, 여기서 좀 오므리고 악기 올리세요. 가슴 펴고 저 좀 봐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밀어. 자, 여기서 쭉 이렇게 자꾸 응? 이렇게 해봐. 이, 그 다음 나와. 여러러시 세, 둘, 둘, 여라라라라 둘, 둘, 활 앞으로 열어. 하나씩 하지 말고 열어. 자, 여기도 하나, 둘, 하나씩 하지 말고 열어라. 봐. 하나, 둘, 열어. 악기 올려. 쭉 밀고 오그리고 또 비브라토. 자, 비브라토가 자꾸 끊어지지 않게 해서 둘, 셋, 하나, 둘, 비브라토 밀어 밀어 또, 또, 쭉, 쭉 비브라토 멈추지 마세요. 또 비브라토 계속. 자, 그 다음에 봐. 여기는 둘, 셋, 하나, 둘, 팔분음표가 몇 개야? 다섯 개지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얘는 몇 개야? 하나. 그러면 똑같은 할, 하면 여기가 너무 무거워. 둘, 셋, 하나, 둘, 열어. 거기는 가볍게 빨리 가야 돼. 다시. 하나, 둘, 열어. 그렇지. 그 다음 밀어. 자, 그 다음, 자, 그 다음. 자, 누가 봐도 띄우는 듯. 그러니까, 예, 악기 올리고요. 비브라토. 비브라토 계속. 그렇지. 라라라. 라라. 하나씩 하지 말고, 고개 앞으로 보세요. 그렇지. 라라라. 하나씩 하지 말고, 여섯 개를 하나로 걸어라. 라라라라라. 그 다음, 다시 한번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가, 열어. 자, 열어. 가야 돼. 다시 하나, 둘, 셋, 쭉 가, 열어. 자, 비브라토. 그 다음, 끊어지지 않게 걸어. 그렇지. 그 다음, 여기가, 그렇지. 열어, 둘, 셋, 둘, 계속 가, 둘, 쭉 가. 계속 가, 쭉. 계속, 둘, 끝까지 가. 러러러러. 그 다음 조금 줄이고, 또 가, 쭉 가. 러러러러. 그렇지. 기다렸죠. 자, 여기서 하고 기다렸다가, 라라. 어, 거기 올라갈 때, 라라 하고, 여기서부터 시작이네. 이렇게 하지 말고, 여기도, 야라. 한마디, 여기도, 야, 여기까지. 여기까지 끊어지면 안 돼. 해봐, 시작.
아니야, 끊어졌다. 자, 다시 이쪽으로 잡아다니고, 하나, 둘, 자, 갔다가 오지 마세요. 쭉 가. 그렇지. 오고, 또, 나, 가, 나, 또 가. 또, 이어라, 계속. 여기서 이제 빠, 가볍게 쓰고, 라, 이어, 그렇지. 근데, 이게 아니, 이어라, 연결하면서 가볍게 써서 갑자기 힘만, 이 노래 없어지네. 둘, 셋, 하나, 둘, 여러, 둘, 비브라토 계속, 계속. 자, 기다려.